새해 첫날은 잘 보내셨나요? 새해 첫 주이다 보니 무거운 사건을 전해드리기보단 미스터리물로 가자는 판단에 오늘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에겐 다시 돌아왔으면 하는 여러분만의 스타가 있으신가요? 믿어지지 않는 사건들의 추억 속의 스타들이 있습니다. 엘비스 프레슬리, 마릴린 먼로, 투팍, 마이클 잭슨 등 정말 세계적인 스타들이 지금도 많은 팬들의 마음속에 남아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을 둘러싼 소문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그들이 사망했다는 것은 사실이 아니다. 그들은 어딘가에서 여전히 살아가고 있다. 라는 소문입니다. 이 소문들은 그들을 떠나보내고 싶지 않은 팬들이 만들어낸 것일까요? 첫 번째 이야기, 투팍. 투팍 그는 갱스터 래퍼로 굉장히 유명한 래퍼이며 배우입니다. 7,500만 장의 앨범을 판매했고 세계에서 가장 음반이 많이 팔린 아티스트 중 한 명입니다. 투팍은 볼티모어 예술학교를 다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의 친구 한 명이 건을 가지고 놀다 하늘나라로 떠나는 일이 발생하고 말았고, 이것을 본 투팍이 건의 규제에 관한 곡을 만들어 랩을 시작했습니다. 학교를 졸업하기 전 가족들은 캘리포니아로 이사를 했고 그곳에서 범죄 생활에 발을 들이게 됐습니다. 투팍에게도 참 여러 혐의가 있었습니다. 유죄 역시 받았지만 8개월 수감 생활을 하고 가석방을 받은 뒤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앨범을 냈습니다. 빌보드 차트 1위를 하며 어마어마한 음반이 팔리고 승승장구해 나갔습니다. 1996년 9월 7일 라스베가스 호텔에서 있었던 복싱 경기를 보고 돌아가는 길에 공격을 당하고 병원으로 실려갔지만 6일 뒤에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이것에 대해 다른 래퍼가 사주를 한 것이다 등 말이 참 많이 나왔습니다. 실제로도 이런 일이 일어나기에 충분히 추측 가능한 이야기였습니다. 이게 이렇게까지 해야 될 일인가 싶습니다만 그의 사건은 미해결로 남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나서 유출된 그의 부검 사진을 본 팬들로부터 이야기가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투팍이 아니라고 말입니다. 투팍 스스로가 자신의 죽음을 위조했다는 루머 역시 퍼졌습니다.
투팍의 보디가드였다는 남성이 나타나 루머에 힘을 실었습니다. 자신이 위조를 도왔다고 말이죠. 마이클 나이스라는 남성은 투팍의 보디가드 일을 했다고 합니다. 그가 증거들을 발표하기 며칠 전 2018년 12월 18일에 사망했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유튜브에 남성이 영상을 올리는데 그가 자신이 마이클 나이스라고 주장하며 어떻게 위조를 했는지 보여주기 위함이었다고 밝혔습니다. 당시 투팍이 위조를 하지 않았더라면 지금까지 위협을 받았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투팍이 위조를 하고 미리 준비해둔 구급차가 그를 병원으로 실어갔으며 그가 배웠었던 묘기로 맥박을 멈추게 했다고 합니다. 그 뒤엔 일사천리로 병원으로 옮겨지고 다음은 장례식장으로 옮겨졌으며 그 이후엔 탈출을 했습니다. 물론 살아있지 않은 대역을 해줄 제2의 투팍도 준비해뒀고 말입니다. 마이클 나이스에 따르면 투팍은 쿠바로 탈출하였다고 합니다. 투팍에 관한 음모는 지금도 여전하며 그를 봤다는 주장을 하는 이도 있습니다. 여전히 그를 그리워하는 팬들의 마음이 만들어낸 루머일까요? 아니면 삶에 위기감을 느낀 투팍이 만들어낸 죽음일까요? 두 번째, 엘비스 프레슬리. 로큰롤의 제왕이라고 불리우는 엘비스 프레슬리는 8학년 때 음악의 씨를 받았고 그의 음악 선생님은 그가 노래에 적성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 다음 날 엘비스는 기타를 가지고 와 유행하던 노래를 불렀고 선생님의 생각을 완전히 고쳐놓았습니다. 그렇게 노래를 잘하던 엘비스는 수줍음이 많았고 마마보이로 생각한 반 친구들은 그를 괴롭혔습니다. 하지만 기타를 배우고 외모가 빛을 발하며 스스로를 더 꾸미기 시작했습니다. 수줍음이 많았던 성격을 극복하고 기타를 치며 노래를 불렀고 우리가 아는 로큰롤의 제왕으로 탄생하게 됩니다. 그렇게 많은 이들에게 사랑을 받던 엘비스 프레슬리는 1977년 8월 16일 심장마비로 생을 마감하고 말았습니다. 부검의의 진술에도 불구하고 그를 사랑한 팬들은 쉽게 마음을 놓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자신의 죽음을 위조했다는 소문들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북미 전역에서 그를 봤다는 목격자들이 나오기 시작한 거죠. 그렇다면 왜 그가 자신의 죽음을 위조해야 했을까요? 추측에 따르면 마피아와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그가 그들을 피하기 위해 위조를 했다는 것입니다. 이 역시 엘비스 프레슬리를 잊고 싶어하지 않는 팬들의 마음에서 나왔을 것입니다. 세 번째, 팝의 왕 마이클 잭슨.
저도 뉴스를 통해서 접하고 믿어지지 않는 일에 참 깜짝 놀랐었습니다. 마이클 잭슨은 심장마비로 사망하게 되었고 그에게 주사를 놔준 주치의는 유죄를 받았습니다. 그의 딸은 아버지가 다른 사람에 의해 죽음에 다다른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일루미나티가 있다고 합니다. 마이클 잭슨의 여동생은 사업 때문에 그가 다른 사람의 손에 의해 사망했을 것이라 주장했습니다. 그의 죽음이 있고 그가 죽음을 위조했다는 루머가 돌게 됩니다. 그가 지고 있던 빚 때문에 위조했다는 이도 있었으며 그가 평범한 생활을 하기 위해 모든 것을 내려놓았다는 주장도 있었습니다. 또 마이클 잭슨 역시 목격됐다는 이야기가 넘쳐났습니다. 그가 사망했다고 보고된 직후 캘리포니아에서 멕시코로 건너가는 것을 봤다는 국경 순찰대원도 있었지만 그 사람의 흔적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 2016년 그의 딸인 페리스 잭슨이 차 안에서 사진을 찍고 인스타에 올립니다. 그리고 그녀의 셀카에 찍힌 사람이 마이클 잭슨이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 사진이 올라오고 많은 이들이 놀라고 흥분했습니다. 뒷좌석에 앉아있는 이가 그렇게 그리워하던 마이클 잭슨이라고 말이죠. 여러분들에겐 어떻게 보이시나요? 투팍, 엘비스프레슬리, 마이클 잭슨 말고도 다이아나 공주, 제임스 딘, 폴 워커 등등 믿어지지 않는 사망했다고 알려진 스타들이 목격됐다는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그 목격의 진실 여부는 최초 말을 꺼낸 사람만이 알겠지만 그렇게라도 자신의 일부분이었던 사람을 놓치기 싫어하는 그들의 마음이 아예 이해가 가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한국에서도 얼마 전에 믿을 수 없는 일들이 있었죠. 저도 기사들을 접하고 마음의 여운이 너무 남아서 기분이 이상했습니다. 그분들이 하늘에선 편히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딘가에선 살아서 행복하게 지내고 있었으면 좋겠을 우리들의 영원한 스타 이야기였습니다.
이건 어제 새벽에 영상 만들며 뭐 좀 찾아보다 의식의 흐름을 타고 기사를 보던 중 보게 된 뉴스라 급하게 끼워 넣었습니다. 캡틴 아메리카에서 단역을 맡았던 여배우 몰리 피츠제럴드가 저지른 범행으로 체포됐습니다. 현장에서 연락을 받고 경찰이 출동했으며 경미한 부상으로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그녀는 목요일에 기소된 것으로 확인됩니다. 50만 달러의 보석금이 책정되었고 어제 법정에 출두했습니다. 동기가 없는 상태이며 왜 그랬는지에 대해선 아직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마블 영화에 출연한 것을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좋은 경험 중 하나였다고 말한 몰리 피츠제럴드. 그녀는 어째서 이런 일을 저지른 것일까요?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을 줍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좋은 밤 보내세요.